화이팅! 야, 안 들려, 안 들려. 내가 봤을 때 이거 안 들려. 자세 잡았을 때 하나 멋지게 하나 뽑아보자.
아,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춰! 줘.
리시브부터.
나이스. 아웃. Nice!
아이고.
Nice! 하늘굿!
판단 판단.
판단? 어이, 어이, 왔다.
김민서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근영아 왔다. 와! 서브에이스! 나 배터리가 죽겠다. 보조 배터리 진짜 죽겠다.
아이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저몸이 뭐야, 저 새끼 왜 신났냐?
야야야야.
나이스! 샤샷. 우리 다음 경기 또 언제냐?
괜찮아, 재밌어, 재밌어. 응원하니까 딱 오려는가 봐.
응, 우리가 오늘
응원, 응원 힘이야 이게.
와, 와.
신청 화이팅!
교장선생 이거 보니까. 교장선생 찍어야겠다. 김민서 지캠. 와, 서브에이스, 씨발, 세 번. 민서, 침착하게!
나이스 블락!
나이스. 네트 터치, 네트 터치. 예! 예! 어? 알았어. 어, 알았어. 김민서 나이스!
나이스!
찬스볼! 마이에, 마이에, 마이!
누가 마이콜 들어, 마이콜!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말하는 어차피 안 돼.
김민서 서브 남자애들도 받기 빡세잖아. 아, 승철 발 잘 움직였다.
나이스!
박수현도 놀란 것 같은데? 나이스 미소 서브다.
박시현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면 김민서 나이스. 하나, 둘, 셋. 김민서 나이스! 나이스! 잘하는데? 생각보다?
아니, 얘네 잘한다니까.
그래도 다 개개인의 역량이 다 좋아.
얘네가, 얘네.
한별이 야, 신발 패스, 패스 신발 뭐야?
그러니까 저 뭐야.
데이브레이크 열심히 짰네. 어우. 아, 잘 받았다.
좋아, 좋아.
찬스볼! 어째 뭐야, 갑자기? 잘할 것 같아. 나이스.
아, 그래도
완동이?
요즘에 그렇게 있냐?
닥쳐라, 병신아.
아, 재밌다.
누가? 어디?
나가니?
와, 이 새끼, 와, 여자 보러 왔어, 이 새끼. 정말. 존나 웃겨. 너 집에 가.
진짜가?
너 집에 가. 너 빼고 석준이 넣으라니까.
걱정 왜 안 와?
그럼 석준 빼고 그냥 우리 아까 이 팔 인치 하라니까. 미서 나이스. 그 페미 발언?
아니, 아니.
와. 찬스볼! 애들이 커버가 좋다, 애들.
야, 아니, 나, 나는
득점이야? 라인인가 보다. 아니네. 야, 우리 마이콜 확실하게!
하나 마이클!
마이콜? 실리? 어이, 좋다, 서브.
아, 지금 줄게요, 아니다. 들어가서 반대로 이거.
야, 애들 조금 흥분했다. 살짝 신났다.
이거, 이거 뺏기면 파울 해야 돼.
어. 그치. 나이스. 아이가 아니야.
땡!
쎄, 끊어야 될 것 같은데.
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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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알아서 하겠지. 아, 아직, 아직 그거야.
끝나야 돼.
아직 그거야. 팔 대 사야.
그래도.
아니, 쌤이 알아서 끊겠지. 근데 한번 끊어야 될 것 같긴 해. 쌤이 해줄 수 있겠지.
나이스 커버!
와.
우와, 나이스. 와, 한별! 한별 나이스!
아니야, 왜 치라고? 내려간 다음에 나왔잖아.
그러니까.
아니, 깊긴 했다. 근데 떨어진 다음에 나왔는데?
나 흥분했어. 좀 가라앉혀야 돼, 쟤네.
아니야, 이거.
근데 한별이 리시브 좋았어. 인정할게. 리스펙할게.
공 떨어진 다음에
지나간 판단에 연연하지 마. 그러니까 얘가 안 나는 거. 맞지, 민석? 민석 맞지?
예? 예?
맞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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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왜 그래?
예, 물음표 물음표였습니다. 물음표.
일로 일로. 민석 괜찮아. 그래서 처음에 이걸 벗는 것도 방법이야.
근데 그 엄청 덥죠 이거.
어, 여기 촬영, 여기 고등학교에서 촬영하는 거야? 저기. 아, 정말 몰라. 몰라, 조용히 해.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야, 리시브 good. Nice. 아니, 저쌤 왜 저래?
글쎄, 뭐 비싼 것만 가져갔어, 저거까지.
쌤 그만해주세요. 쪽팔려요. 저 신청곡. 에이! 샤샷! 비디오 판독. <laughs> 샤샷!
나이스!
어, 왜, 왜. 하늘 nice! Floater. Nice. 찬스볼! 나이스 리시브. 나이스. 좋다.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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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급해.
아, 타이밍 안 맞아.
급해. 아, 잘하고 있어!
근데 일단 뭐 먹을 거야? 뭐 먹게? 김밥 좋나? 나이스 리시브. 어. 시안, 시안! 급해! 급해!
천천히.
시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리시브부터 자세 낮추고.
하늘이가 자세 좋아. 신천 너무 급해! 급해!
아, 전무인고. 아, 전무인 나이스.
아이, 저모이고.
리시브. 신청 화이팅!
오늘은 신촌 못, 신촌을 못 가. 오 분이 뭐예요? 또 키고요? 나이스. 아웃. 예! 한별굿! 한별굿!
얀비아 나이스!
이한별 나이스! 배구하는 거 아닌 거야? 서율 nice! Nice! Nice. 됐다. 나이스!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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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어이, 민서그.
서율이 나이스!
박서율이야? 박서율 nice! Nice. Nice. 찬스볼! 나이스! 나이스! 삼 점 남았습니다. 한별 good! 끝났네? 서율 nice up! Nice! 어, 세트, 세트는 친구. 찬스볼! My, my, my 해야 돼, my 해야 돼! My call해, my call! 그때 치는 my call.
아, 자세 낮춰!
Nice 한별! 한별 나이스!
와, 서율이 나이스!
어이! 찬스볼! 나이스! 아, 아 잘했어. 아, 근데 그 그림 있어야 돼.
아이까지!
지금 또 마이크, 우리 팀 제일 문제가 마이크랑 아이를 안 해.
아이언님은 한별이 잘
아니, 근데 한별이가 더 잘해. 나이스! 아야! Two attack! Two attack nice! 그러니까 한별이 샌백 나야 될 것 같아. 그치? 센터도 잘 받고, 찬스볼도 잘 받고.
아, 스파이크 오는 거 아래로 한별이가 되는 게 없네.
훨씬 잘 받아. 나이스. 나이스 리시브. 좋았다. 어우, 저, 세터가 잘하네. 나이스 한별! 한별 good! Nice. 이거 어쩔 수 없었어. 그냥 나왔으면 받아.
리시브부터.
성키 형이랑 다, 다 잘해. 애들 골고루 잘해. 아웃! 나이스! 매치 포인트! 오십 초보다 좋겠다. 나이스 정보민. 찬스볼! 나이스 정보민! 아, 나이스. 잘 쳤다.
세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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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번.
어, 왜?
뭔가
박시호 혼자 서고 있었어. 보조 배터리 있어?
저 없어요.
아, 동생이 끝나고 남아. 나이스 찬스볼! 나이스 리시브! 됐다. 아, 찬스. 어우, 됐다. 그냥 축구 애가, 얘가 에이스 같아.
아니, 리시브가 좋아.
어, 얘 주스야. 오렌지 주스? 재밌었다.
리시브를 잘해요.
아, 참.
센터백, 센터백이.
아니, 우리 하늘이가 더 잘해. 쟤 뭐하니? 쟤 뭐하니? 깜둥이, 깜둥이도 한번 찍어줘라. 쟤 혼자 논다. 아, 나 진짜. 쟤 뭐하니? 끝내자! 끝내! 하나, 하나, 둘, 셋, 신천고 화이팅!
어우, 서브 나이스 하늘. 괜찮아, 나이스. 아유, 리시브. 찬스볼! 나이스! 아우, 까비. 어, 이제 승철 펜테스 뭐냐? 나 미소가 왜 이렇게 멋있냐, 지금. 괜찮아, 괜찮아. 난 한별랑 바꿔야 되는 거야. 그때 끝나고 얘기해보자.